언더우드, 아펜젤러, 스크랜턴, 셔우드 홀 등 많은 선교사들이 백여 년 전 조선을 찾았고 이 땅에 희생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영면을 취하고 있는 곳, 바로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입니다. 이곳은 많은 조선의 희망이 되기도 하였고 그리스도의 모범을 보인 분들의 안식처가 되었고 지금도 우리에게 쉼의 장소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가장 먼저 안식을 취하신 분은 누구일까요? 그의 이름은 바로 존 헤론입니다. 존 헤론은 천팔백오십육 년 유월 십오일 영국 일크스턴이라는 곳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 년 오월 육일 가족과 함께 미국 테네시주 녹스빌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 테네시 주립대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선교사의 길을 택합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사월 미국 장로교 선교부에서 선교사로 임명되었고 해리엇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조선에 도착하고 알렌의 뒤를 이어 이대 광혜원 원장에 취임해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광혜원은 천팔백팔십오 년에 한양에 세워진 최초의 근대 의료기관입니다. 광해란 널리 은혜를 베푼다는 뜻으로 미국인 선교사 호러스 알렌이 고종에게 건의해 세웠습니다. 헤론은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할 정도로 두각을 나타냈는데 그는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땅끝으로 가라는 감동을 받고 잘 알려진 일본이나 중국이 아닌 미지의 땅 조선으로 발을 내딛었습니다. 광혜원 원장이 된 헤론은 광혜원 환자들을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백 리 이상 떨어진 시골의 촌부들에게까지 진료 가방을 메고 찾아가 치료하는 일을 했습니다. 궁중의 기인으로부터 거린, 나병 환자, 말라리아, 각종 피부병과 성병 등이 알렌과 헤론이 접한 병들이었습니다. 환자들이 몰리게 되고 하루 평균 육십여 명, 많게는 구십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진료하곤 했습니다.
그는 의사로서 환자를 치료해주는 것뿐 아니라 복음 전파의 사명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신실한 구세주를 전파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헤론은 고백을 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전염병에 아주 취약했는데 헤론도 전염병의 희생자가 되고 맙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육일 예수님과 조선인에 대한 사랑 때문에 이질에 걸려 서른네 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조선인을 위해 죽은 헤론이었지만 안식할 장소를 찾지 못했는데 선교사들의 노력과 고종의 허락으로 양화진의 외국인 묘지가 마련되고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팔일 현재의 마포 양화진에 처음으로 묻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 그의 묘지에 쓰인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기 때문에 헤론도 조선인들을 위해 자신을 주었다는 마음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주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또한 조선인들을 위해 자신을 던진 헤론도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